오늘 사실 얼마 못 뛰었어요. 지금 마음 좀 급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한데, 아, 오늘 지금 일찍 나와서 조금 무섭긴 한데, 근데 이제 벌써 해가 뜨고 있어요. 아, 해가 뜨는 건 아니고 점점 밝아져 오고 있습니다. 지금 뛰니까 이게 뭐죠? 아침이 오기 직전에 그 고요함? 그걸 오랜만에 정말 느끼는 것 같습니다. 물론 운동하시는 분들은 계시는데 이게 기운이라는 게 있잖아요. 분위기. 하, 얼마 못 뛰었지만 그래도 뛰었다는 거에 의의를 두고, 밤은 선생이다 라는 책을 어제부터 읽기 시작했는데 그 제 아는 언니가 추천을 해주셨어요. 옛날에 추천해 주셨는데 막 중간에 읽어야 되는 책들 때문에 그 핑계로 미루고 있다가 구입을 했는데 음, 뭐라고 해야 되죠? 클래스가 다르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, 뭔가 이 돌아가신 분이세요. 황현산이라는 분이. 어, 그런 그 딱 글만 읽어도 그 내공이 느껴지더라고요. 범접할 수 없는. <laughs> 또 제가 전혀 알지 못했던 시대의 이야기를 또 하시고 또 그때 시대를 사셨던 분이니까 실제로 우리가 역사, 그러니까 책에서 배웠던 역사적인 순간에 누군가가 있는 거는 맞지만 그 사람이 나와 같은 시대를 지금 살고 있다는 그런 인지를 할 때 아까 깜짝깜짝 놀라게 되는 것 같아요. 사실 뭐 우리 할머니가 육이오를 겪으셨다고 했을 때 뭐지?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그 어린 나이에도. 어? 진, 우리 할머니가 그 역사적 사실에 있었던 사람이야? 그걸 겪었던 사람이야? 라는 생각이 그 당시에는 굉장히 충격이었는데 지금도 그, 그 인지를 못하고 살잖아요, 사실. 그러다가 그런 거를 한 번씩 인지하게 되는 순간이 너무 놀랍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. 음. 저도 언젠가는 우리 아이들에게, 우리 미래 후손들에게 그런 사람이 되겠죠. 내가 겪었던 일들을, 일들이 이제 막 책 속에서 역사적인 순간의 하나로 기록이 된다는 것이 참 신기하고, 그 책으로만 그런 것들을 봤을 때는 너무 뭐라 해야 되죠? 현실감이 없는데 그런 사람을 만나게 되면 아, 그렇구나. 그게 실제로 일어난 일이구나. 음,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하, 얼마 못 뛰어서 참 아쉽지만 이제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안녕.